그랬는데 아무튼 공훈 점수 가장 먼저 써야 될 곳은 바로 여기죠. 전법 점수를 올려야 돼요. 전법 점수, 공훈 점수 효율적으로 쓰기. 어, 일단 개척에 필요한 이 공훈 점수를 이 전법 점수로 교환해야 됩니다. 저는 이게 일 번이라 생각해요. 과금러들은 이거 안 해도 되는데 오히려 비과금러들은 요거 전법 점수 처음에 오천 점 크잖아. 이천오백 점, 칠천오백 점이거든. 요거에다 이제 옥편, 옥배, 옥벽, 내가 계속 옥패라고 하는데 이게 천탐에서 나온 용어라서 아무튼 옥벽의 금화 이게 많이 있으시면은 요거까지 좀 쓰시는 것도 추천드리죠. 아무튼 전법 점수를 일단 백오십 점 써야 돼요. 그 다음이 시작이죠. 이제 어떤 걸 써야 될까? 사실 저는 잘 쓰질 않아서 모르는데 일단 지금 한번 알아봅시다. 제대로. 일단 자주 쓰는 게 뭐 있냐 하면은 관우, 이거 무성. 관우는 많이 쓰는 무장이니까 관우 무성이랑 이번에 또 버프가 됐어. 그래서 상당히 괜찮다. 그래서 보통 무기 쪽에서는 어, 관우의 무성과 그리고 이제 이 고공기주 무쌍 요거를 많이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이거 두 개를 많이 써요. 이것들은 다 보시면은 이런 건 이제 뭐 유비가 써야 되고, 아, 이건 황충이 써야 되고, 이건 뭐 유비가 써야 되고, 뭐 이런 게 있죠. 이거는 이제 그 손견, 손책, 뭐 손권 뭐 이런 거 들어야 되고, 어, 그렇죠. 이게 내가 이 무장들을 쓸 거다 하면 되는데 장비는 사실상 없죠. 장비는 없어요. 장비한테 뭐, 뭐 주겠다 하시면은 딱히 없어. 뭐 이러면 방어 쪽 이런 거 해줘야 되는데, 음. 일단은 보편적으로 이거 두 개다. 어, 보편적으로 일단 아이템, 무기. 이 무기들은 스킬이 달려있단 말이야. 정말 차이점을 많이 낼 수 있는 이런 거 있기 때문에 무성 오 퍼센트가 증가한다. 고유 발동률. 그리고 이거 이제 연격을 첫 번, 첫, 첫, 첫 턴에 할 수 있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여포 삼세진을 쓰시는 분들은 무조건 무쌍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게 이제 조건부에 따라서 보통 많이 쓰는 거 이제 이거 무성과 무쌍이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다른 데는 거의 안 써요. 잘 안 씁니다. 사실 유비한테 이거 소열을 줘도 얘는 이제 연격을 이제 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는 건데, 어, 아니네. 무장해제를 <laughs> 주는 건데 제가 헷갈렸네요. 이만큼 많이 안 쓴다는 거야, 사실. 이거는 무장해제 부여하는 게 지금까지 그렇게 크지도 않고 기, 기세 등등도 무조건 많이 쓰는 전법이었는데 그렇게 많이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네. 공운교환은 일단 먼저는 무성과 이 두 개, 요 두 개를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한다면 저는 이걸 추천드릴 것 같아요. 점수가 좀 남는다 그럼 소열을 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그래도 없는 이만, 음, 없는 것보단 낫잖아. 없는 것보다는 십이 퍼센트로 이 무장해제도 부여할 수 있고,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순서는 예, 무성, 무쌍, 뭐 소열. 근데 내가 만약 여포 삼세진 안 한다. 그럼 이거 안 해도 되겠죠? 안 사도 되겠죠? 근데 관우라는 무장을 쓸 일이 없다. 그럼 안 해도 되겠죠? 이건 이제 이 정도 케바케로 가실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유비를 쓰는데 그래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겠다. 그럼 이거 쓰시는 거고. 근데 봤을 때는 어, 이렇게 순서가 된다. 그리고 이건 이제 황충을 쓸 때 보통 쓰시면 되는데, 황충이라는 친구가 사실 필중을 얻을 필요가 사실 없어. 황충의 전법은 되게 느려가지고 발동률이 되게 낮죠. 대기턴도 있고. 그래서 이 턴 동안 이 황충이 뭔가 다른 모습을 보여줄 거냐라는 거 봤을 때는 그닥 아니다 라고 볼, 보면 되겠죠. 여기에 이제 웅제 같은 경우에는 손건을 쓰신다면 또 하나 어, 해볼만 하겠죠. 손건을 쓰신다면 해볼만 한데, 손건도 사실 보면은 이 템포, 템포가 되게 느린 무장이야. 아군이 연격을 하고 여러 번 때리고 이러면서 자기가 이제 연격을 얻고 버프를 얻으면서 나중에 좀 빛을 발하는 거라서 이 범위 공격 데미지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또 세팅이 무력보단 지력 세팅하기 때문에 조금 어, 한다면은 이런 식으로 어, 소열 웅제, 웅제가 이제 다음, 그 다음 마지막에 이제 이 뭐야, 이 궁신, 어, 궁신을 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무기를 세팅한다. 케바케니까 어, 이렇게 좀 설명도 들으시면서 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많이 쓰는 건 요거 두 개다 라고 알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민첩 이거 너무 좋네요. 보니까 첫 턴에 방어 일 회 얻는 거 좋아요. 어, 데미지를 없애주니까 좋다라고 하는 거. 역린 회심을 십 퍼센트 얻는다. 근데 삼 퍼센트 너무 작죠. 이거 피해를 자잘자잘하게 여러 번 받아야 되는 건데 역린은 조금 이제 효율이 떨어져 보입니다. 차라리 민첩이 좋아 보여요. 방어구 쪽에서는 민첩이 압승이다. 역린보다. 역린은 너무 이제 확률이 낮다. 그냥 이거는 보시면은 회심 십 퍼센트 증가를 삼 퍼센트로 얻는다. 이 턴 지속에 이 천 이 회 중첩. 이건 그냥 너무 안 좋아. 너무 낮아요, 확률이. 회심을 백 퍼센트로 얻는 것도 아니고 너무 낮습니다. 그 다음에 말. 질주로 얻습니다. 질주. 속도 이십오 헥트. 이것도 너무 유틸리티죠. 속도가 뭐 얻는다 라는 거는. 호주는 뭐죠? 이건 왜 안 나와 있어? 호주는 아예 보여주질 않네? 집중, 균형, 가시. 이거 좀 이상한데? 균형이 뭡니까, 여러분? 나 지금 대장간이 없어갖고 확인을 못하는데? 어? 조련이 없다, 지금. 잠깐만요. 이거 조련해가지고 그러면 봅시다. 조련을 하나 해가지고 봅시다.
아까 뭐였죠? 아, 무기에 쓰는 거네. 집중. 집중이란 걸 봅시다. 일단. 어, 회심률 이 퍼센트 증가. 이거는 딜량 이 퍼센트 증가거든. 집중 딜량 이 퍼센트 증가. 그리고 균형. 이거는 무기. 어, 스탯 그닥. 이건 별 차이가 없어. 별 차이가 없네요. 그죠? 그 다음에 가시. 가시 오 퍼센트 반사. 이거 좋죠. 이거는 좋을 수 있는 게 요즘에 빠타덱이 많단 말이야. 내가 봤을 땐 이게 좋은 것 같아. 피해 반사한다는 거 너무 좋아. 오 퍼센트. 연격하는 거, 뭐 여포라든지 이런 애들 만나면, 아니면 여포가 들어도 괜찮아요. 여포가 천하무쌍 쓸 때 같이 쓰면 되니까. 요거 난 티어가 높다 봐요. 자, 그리고 회피. 선마다 사 퍼센트 확률로 방어 일 회 획득. 요거는, 요것도 나쁘진 않은데, 요건 이제 삼 퍼센트였고, 어, 오 퍼센트, 오 퍼센트네요. 오 퍼센트 반사. 사 퍼센트 확률로 방어 일 회 한다. 호학이 이게 제 기억하기로는 경험치 십 퍼센트 얻는 거거든. 이것도 좋아요. 이거는 이제 왜 좋냐면은 지금부터는 시즌 사부터는 사십오 렙부터는 이제 전투를 통해서 피브이피 전투를 통해서만 경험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 호학이 상당히 또 좋을 수 있습니다. 빠르게 레벨업을 하면 할수록 상대보다 격차를 늘릴 수 있으니까. 그리고 보물에는 보통 스킬이 많이 붙지 않죠. 잘 붙기가 힘들죠. 왜냐하면은 요건 탐방으로만 얻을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보물 같은 경우는 이 보물에 스킬이 없는 것들이 많은데 호학을 딱 달아주면은 공훈 점수가 많은 분들은 저는 이거를 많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런 것들은 사실 대장간에서 굴리다 보면 나오는 거라서 일단은 저는 요거, 요거 네 개 중에서는 말, 말 중에서는 말, 말, 말 중에서는 질주 이십오 별로고, 호주, 호주 봅시다. 통솔 이십오 이게 더 낫네. 속도는 사실 속도도 좋긴 해. 속도도 좋긴 해. 근데 통솔이 여러모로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호주가 여러모로 좋아. 호주는 그냥 방어력을 올려주는 거거든. 반응 피해를 줄여줘서. 네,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질주 같은 경우에는 속도를 내리잖아. 이거는 이제 속도가 필요한 무장한테 필수적인 거죠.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다만 이건 진짜 필요할 때 맞춰갈 수 있다. 이거는 범용적이고 이건 특수하고, 그러니까 바-, 반대로 말했네. 이건 범용적이고 이건 좀 특수한 상황에서 쓸 수 있겠다. 이건 그냥 모든 상황에서 이게 더 압도적으로 좋다 정도로 보시고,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 번 이제 특수 스킬 아무 무기나, 어, 붙는 거. 자, 이거 균형과 집중, 요거는 하지 마세요. 어, 균형과 집중은 정말 내가 많이 남을 때, 균형 집중은 그러니까 좀 쓰레기 같은데, 균형 집중을 다시 봅시다. 회심류 리퍼, 이거 너무 그냥 어, 아까 봤던 그 크리티컬 덱, 크리티컬 올려주는 거 뭐 있습니까? 회심이니까 공격력 쪽인데 뭐 감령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들면 이 시너지가 나겠는데 리퍼가 뭐 그 정도다. 그리고 균형, 균형은 스탯 삼십 올려주는 거죠. 한다면 저는 이제 이거, 이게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집중과, 집중과 균형. 집중부터, 집중이 더 낫다. 근데 이거는 나중에, 나중에 쓰시는 거 추천. 육 번 방어구, 이거 좋던데? 가시 너무 좋더라. 방어구, 가시, 가시 좋고, 그 다음에 이것도 나쁘진 않더라. 회피도 나쁘진 않더라. 사 퍼센트로 방어 일 회. 근데 너무 좋은 게 이제 가시더라. 가시는 맞을 때마다, 아, 이건 모르겠다. 사실 비슷한 것 같아. 어, 이거는 둘 다 장단점이 있겠다. 얘는 빠따덱 상대로 좋고, 얘는 그냥 범용적으로 좋으니까. 회피 사 퍼센트 얻는다는 거는 나쁘지 않아요. 네, 확실히 나쁘지 않아요. 그러면 호학은, 호학은 너무 좋아. 호학은, 어, 이 전투 피브이피를 열심히 하시는 분, 분께 일 순위다 정도로 봅니다. 이건 이제 정말 케바케인데 범용적인 어떤 순위를 정해봅시다. 이 정도로 이제 나눠봤을 때, 어, 여기다 이제 폐업이 올라오긴 하는데 폐업은 일단 놔둡시다. 폐업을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폐업은 나중에 한번 알아보고, 이 정도로 대표적으로 이 정도가 있을 수 있는데, 제가 한다면 범용적인 걸 좀 고를 것 같습니다. 범용적인 걸 조금 골라서 뭐 민첩 이걸 하나 고르고, 그 다음에 뭘 고를까요? 가시회피, 방어구 쪽을 먼저 좀 할 것 같아요. 일단 전투에서 승리를 하기 위해서 일단 첫 번째는 내가 범용적으로 이제 한다면 일단 일 번 전법 점수 무조건 먼저 많이 교환을 한 다음에, 두 번째로는 요런 거 민첩, 호주, 민첩, 민첩 먼저, 민첩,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가시와 회피.
그 다음에 호학을 살 것 같아요. 점수가 이렇게 된다면 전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 다음은 나중에 이런 것들은 다 뭐 좀 특수한 상황에서만 좀 쓰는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 특수한 상황, 내가 이 무장들을 쓴다. 그럼 이것들이 좀 올라가는 거죠, 순위가. 어, 이거는 진짜 필수적인 거라서 이거는 필수. 내가 이 무장을 쓴다. 그럼 이걸 들고 가는 게 확실히 이 효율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이 정도는 필수가 되겠다. 이 정도는 권장, 권장하는 정도. 이건 뭐 있으면 좋음, 좋지만 어, 필수는 아니고 권장도 아니에요. 그냥 뭐 이 정도. 얘는 어, 쓰기 힘듦. 그냥 황충한테 이거를 줬다는 것 자체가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황충은 이 템포가 느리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남는 점수를 그냥 아예 저는 이런 거 할 것 같아요. 속성 변경, 뭐 정치가 붙어 있다든지 매력이 붙어 있다든지 이런 거에다가 좀 스탯을 바꾸는 식으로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정도로 알아봤어요. 그 다음에 이제 폐업에서도 얻을 수 있는 게 있는데 시즌 파이브에서는 또 폐업 보상이 조금 바뀌었기 때문에 이거를 확실하게 알려드릴 수는 좀 없겠네요. 경로, 강체 뭐 이런 게 있어. 비범, 유린. 유린이 좋다고 들었는데 이 유린이 제가 기억하기로 이거 공격할 때마다 계속 추가타를 넣는 추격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했거든요. 요거 괜찮고, 그리고 요거 둘 다 좋죠. 너무 좋죠. 이거는 이제 그 팔 번 야명갑은 정부가 딱 쓰면 너무 좋은 지원이고, 폐업이 되면은 이 폐업 보상을 사면 되는데 너무 비싸긴 해. 천 원이야. 열심히 하지 않으면 이거 살, 살 수도 없어요. 정신도 책략 피해 오 퍼센트 감소, 요거 어마어마하죠. 예. 요거 세 개 무장이 딱 달았다 생각해봐. 그냥 상대의 딜량을 오 퍼센트 감소하는 거니까 어마어마하죠. 특히나 요즘 강제방이 많이 뜨고 있기 때문에 받는 책략 피해 감소 너무 좋다. <clears throat> 동맹가입 아직은 하지 말자. 자, 여기까지 알아봤습니다.